냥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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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게 귀여워. 안녕하세요, 조동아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. 지금 하츠네미쿠 콜라보 중에 하츠네미쿠 삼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 여가수. 전자 여가수면 그건가? 실체가 없는 버추얼 가수인가요? 뭐 여튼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저기 레어케인 하츠네 미쿠도 얻을 수 있더라고요. 나타났습니다. 하츠네미쿠. 공따를 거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 저번에. 맞네요. 공따 거네. 역시 첫 번째 스테이지라 금방 클리어. 웃는 얼굴로 불러봤어. 요번에는 그 극혐인 양갈래 머리 고릴라랑 저 코뿔소, 빨간 코뿔소 나오네요. 아주 음악은 좋습니다. 두두두두. 저러다가 이제 냥코를 부르겠죠? 역시나 냥코. 뭐야, 겁나 빨리 잡았네? 역시 두 번째 스테이지도 간단하네요. 미래에서 온 음악. 저 곰선생, 팔에 뭘 끼고 있는, 팔토시 끼고 있는 곰선생 나오네요. 음악이 또 바뀌었습니다. 아, 바뀐 거 아니네요. 원래 전주가 이랬네. 가자, 강무. 죽을 것 같은데, 강무. 강무 안 죽었어요. 강무가 안 죽고 잘 때리고. 뭐야, 곰선생은 사거리가 엄청 짧은가 봐요. 강무가 안 맞았어요. 클리어, 클리어. 뭐야, 마지막 스테이지였어? 아이고, 여긴 쉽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